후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장 웨일리의 최근 경기를 보셨나요? 어땠나요? 물론이죠. 그녀는 정말 훌륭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자랑스럽습니다. 그녀의 다음 싸움은 발렌티나와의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기대됩니다. 그 경기를 꼭 보고 싶어요. 밴텀급에서 헨리 세후도를 넘어서서 관심 있는 선수가 있나요? 상위 5위에 가까워지면서 누구와 맞붙고 싶은지에 대한 비전이 있나요? 다음으로 우마르와 싸우고 싶습니다. UFC에서 몇 달 전에 그 싸움을 제안했거든요. 꼭 이루어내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송. 안녕하세요. 우마르와의 싸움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단순히 이야기만 나눈 건가요? 아니면 다른 일이 있었나요? UFC는 우마르를 타이틀전에 내세우기로 했다고 들었는데 12월에 플로리다에서 그와 싸웠을 수도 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네, 우리 둘 다 계약서에 서명한 적은 없지만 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미국에서 싸울 수 있다고 말했고 UFC도 이를 수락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우마르가 부상을 입었다고 말했고 그 이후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그는 메랍과 싸웠습니다. 우마르는 실제로 부상을 입었지만 UFC는 그에게 메랍과 싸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챔피언이 되고 싶어서 그 싸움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이해합니다. 12월에 UFC가 중국으로 갔습니다. 그 카드에서 싸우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얼마나 진지했나요? 네, UFC에서 제가 메인 이벤트에 나가도록 주선하려고 했지만 아무도 저와 싸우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저는 싸움을 위해 훈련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싸움이 끝날 때까지 상대가 없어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려야 했죠. 타이틀을 위해 다음에 보고 싶은 경기는 뭐예요? 메랍과 션 오말리의 rematch인가요? 아니면 메랍 대 페트르 얀인가요? 저는 메랍과 션 오말리의 경기를 보고 싶지만 다음 싸움은 메랍 대 페트르 얀이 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송. 안녕하세요. 당신은 아직 젊은 선수잖아요. 하지만 이미 당신의 경력에서 많은 싸움을 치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큰 교훈이 되는 경험이 있었나요? 당신의 경력에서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인가요? 저는 두 번의 패배, 즉 코리 샌드하겐과 페트르 얀과의 싸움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 싸움들은 저에게 많은 경험을 주었고 저에게는 좋은 싸움이었습니다. 배우고 발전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페트르 얀과의 싸움에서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너무 서두른 것 같습니다. 속도를 늦추고 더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네, 제가 배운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몇 가지 기술적인 세부 사항도요. 브루스리 기념관을 방문하셨나요? 저는 행사가 끝난 후에 가려고 합니다. 네, 대단하네요. 행운을 빌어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송. 어젯밤 호텔에서 헨리 세후도와 마주쳤는데 그가 인스타그램에 이 녀석이 생각보다 훨씬 키가 작네 라고 올렸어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호텔에 막 도착했을 때 우연히 마주쳤는데 그와 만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알다시피 저는 그 선수에 대해 개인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그냥 예의 바르게 악수하고 싶었을 뿐인데 그는 좋은 프로모터더라고요. 무언가 재미있는 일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그 선수가 좋습니다. 그는 항상 싸우는 사람들에게 별명을 붙이고 그들의 이름을 가지고 놀리는데 혹시 헨리 세후도에게 붙인 별명이 있나요? 큰 머리라든지 큰 모자 같은 별명이요. 그리고 유라이어 페이버가 코리안 좀비와 함께 영어를 가르치던 옛날 영상이 있는데 꽤 터무니없는 말을 하더군요. 유라이어가 영어로 재밌는 걸 가르쳐준 적이 있나요? 아니요. 유라이어는 저에게 영어를 가르쳐준 적이 없어요. 그냥 혼자 이야기할 뿐이에요. 그가 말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저에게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알겠어요. 메랍 대 우마르 싸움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메랍은 이제 약점이 없는 파이터처럼 보입니다. 동의하시나요? 아, 그렇지만 그는 흔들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그와 싸운다면 KO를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도발적인 발언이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당신의 마지막 싸움은 페트르 얀과의 싸움이었고 지금 그는 커리어에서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가 당신 체급 부문의 다음 챔피언이 될 수 있을까요? 다음 싸움은 메랍 대 페트르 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의 페트르 얀이 이번에 저를 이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